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Why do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여러분, 그 인스타에 제가 선공개하였던 네이처리퍼블릭 프로터치 마스터 컬러 섀도우 2탄을 보셨나요? 댓글이 3,000개가 넘게 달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는데요. 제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댓글이 한 300개 정도가 달리거든요. 그거 10배 정도 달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터치 컬러 마스터 섀도우 팔레트 1탄은요. 하루 만에 2만 개가 모두 완판되어서 잠시 기다려야 했던 그 팔레트 제품인데요. 오늘은 그래서 인덕원 사는 제 매니저님을 9년 만에 소개팅을 하신다고 하여 홀리가 조금 힘 좀 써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미쳤죠, 여러분? 시즌 1 때보다 더 삥꾸삥꾸 골드골드 버건디 버건디 코랄 코랄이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그리고 시즌 1을 사신 분들은 2는 꼭 사셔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꼭 사셔야 돼요. 섀도우 한 4,000개씩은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근데도 꼭 이 아이는 꼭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템 하나로 오늘 저희 매니저님은 8분이 길을 가다가 8분 모두가 돌아볼 만한 소개팅 메이크업 제가 해드릴 거예요. 제가 2탄이 나온다는 소문만 들었지 진짜 2탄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시즌 1 때 무조건 2탄을 만드실 거면 글리터를 더 많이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진짜 글리터가 더 많아졌어요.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 원래 49,800원인데요. 요게 그 네이처리퍼블릭 멤버십을 하면 24,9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24,900원이요. 백화점 섀도우 하나가 3만 원대거든요. 얘는 근데 24,900원에 30가지를 쓸 수 있어요. 30가지다 보니까 데일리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스모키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섀도우 팔레트예요. 거기다가 2탄이잖아요. 3월 16일에 런칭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만 떠들고 나이 공개해도 되냐요, 메이크업 매니저님? <laughs> 그럼 저는 그만 떠들고 29살이지만 진짜 29살 같이 안 생기신 동안 매니저님께 정말 대변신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연애 좀 해보려고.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얼굴에 꽃을 펴드릴게요. 제가 메일 주소 이따가 여러분 이렇게 밑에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저희 매니저님 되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그래서 오늘 좀 원하시는 룩이 있으실 것 같아요. 조금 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다가올 봄에 맞게 이제 좀 핑크핑크한 팔레트도 나왔겠다. 좀 <laughs> 열에 열이면 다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뷰티 회사에서 근무하고 계신. 오, 나 좀 힘들 것 같은데 열에 열이요? 알겠습니다. 제가 8에 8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열에 열에 좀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믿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프로터치컬러마스터섀도우 2탄을 사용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요즘 네이처 효자템인 네이처의 신상 파데를 미리 발라봤는데요. 4가지 컬러로 얇게 피부에 감싸듯 커버력도 높은 파데예요. 다음에 소개해드릴게요. 눈썹은 도톰한 일자형으로 그려줄 건데 동안 눈썹은 통통해야 어려 보이고 사랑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깔끔하게 그려줄게요. 30가지 컬러로 다양하게 멀티 활용이 가능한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눈썹 앞머리와 콧대 쉐딩을 해줍니다. 가장 밝은 핑크펄 섀도우로 눈두덩이와 언더를 넓고 화사하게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두 가지 코랄 핑크를 섞어서 중간 섀도우를 넣어볼게요. 과하지 않게 사랑스런 코랄 핑크가 포인트입니다. 이번에는 분위기 있는 쉬머한 rose brown 컬러로 동공 중앙을 채워 성숙미의 깊이감을 더해줄게요. 부드러운 블랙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브라운 컬러 두 개를 믹싱해서 아이라인을 풀어 부드럽게 연출해줍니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밝은 펄 섀도우를 하이라이터로 발라줄게요. 이번에 일본에서 사온 제품명 모르는 속눈썹 제품을 붙여준 뒤에 마스카라도 발라볼게요. 블러셔는 팔레트 컬러 중에 4컬러를 섞어 연출했는데요. 브러쉬 사이즈도 딱이고 일반 블러셔들보다 컬러도 예뻤어요. 음영 섀도우 컬러로 노즈 쉐딩도 해줄게요. 이번에 매장 가서 하나 더 사서 3개째인 쉐딩 제품인데요. 과하지 않게 윤광만 살짝 넣어볼게요. 글리터가 연해서 콧대 하이라이터도 과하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 발색이 좋은 lip lacquer peach 컬러를 립 중앙에 넣어주시고 촉촉한 세럼 립으로 윤기를 더해서 러블리함을 넣어줄게요. 소개팅 100% 성공률 또렷한 코랄 핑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매니저님을 변신시켜 드렸는데요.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제가 고른 옷이에요. 여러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 진짜 약간 속눈썹 이렇게 긴 거 처음 붙여보는데 완전 약간 신세계?
네. 어때요?
신세계? 색깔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까 막 하이라이터도 하고 막 이랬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쟁여둬야 된다. 쟁여둬야 된다. <laughs> 무조건 사야죠.
무조건 1탄도 사셨죠?
이거 네, 샀는데 이거 하고 소개팅 성공하면 2개 사겠습니다.
네.
<laughs>
소개팅 성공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성공해야죠.
와, 맞아, 맞아.
이 정도면
진짜 약간 이거 안 될 수가 없어. 애프터 신청 바로 들어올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냥 만나자마자 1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서 저의 매니저님을 변신시켜 드렸는데요. 과연 9년 만에 하는 소개팅 성공할지 말지는 다음 제 인스타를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제가 물어볼게요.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네이처리퍼블릭 프로터치 마스터 컬러 섀도우 2탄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홀리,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Now we won't go back home today, until the very last hour. We still got few more days.